안녕하세요. 우연히 성형을 만나다 성형외과 전문의 이우연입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이 보통 실리콘을 사용하는 보형물을 이용하는 코성형보다 부작용이 적다고 아마 들으셨을 텐데요. 사실 부작용은 있습니다. 오늘은 무보형물 코성형의 부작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코 성형할 때 실리콘을 사용했을 때 나타나는 구축이라든지 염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부작용인데요. 무보형물 코성형은 이런 부작용에서 자유롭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무보형물 코성형의 부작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예로 감염, 출혈, 비대칭, 미용적 개선의 부족, 과도한 흉터, 피부의 부작용, 혹은 자가조직이나 자가연골의 흡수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부작용들은 무보형물 코성형 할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실리콘을 사용을 할 때도 나타나는 코수술의 가장 일반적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이라고 하는 얘기는 일어날 확률이 매우 낮고 일어난다고 해도 해결하기 쉬운, 즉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 부작용이라는 얘기입니다. 감염 같은 경우는 무보형물이기 때문에 외부 물질이 코에 없기 때문에 염증이 설령 생긴다고 하더라도 항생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출혈 같은 부작용 역시 수술할 때 적절한 플레인으로 잘 수술한다면 크게 출혈이 나지 않게 되고요. 수술 전에 지혈을 잘 하고 나온다면 출혈 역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수술 후 치료 과정에서 출혈이 좀 보인다고 해도 간단한 보조적 치료로 문제없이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문제나 미용적 개선의 부족 같은 경우도 수술 전 각자 가지고 있는 코의 조건과 수술하는 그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한 의사소통과 적절한 플랜을 짠다면 이 역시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 흉터나 피부 부작용 역시 첫 수술의 경우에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그나마 발생할 수 있는 경우는 이제 재수술 혹은 재재수술 이런 경우로 첫 수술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가조직의 흡수 역시 약간의 자가조직들이 흡수가 되기는 하지만 모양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변화까지는 일으키진 않습니다. 그래서 흡수로 인해서 크게 걱정하실 상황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무보형물 코성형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은 일반적이고 가능성이 매우 낮으며 일어난다고 해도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리콘을 코 수술할 때 참 많이 쓰는데요. 이는 FDA에서 승인한 안전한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한계는 외부 물질이 코 안에 들어간다는 사실이고요. 그러한 외부 물질이 코 안에 있을 때 균이 침투하게 되면 해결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염증이나 구축이 생길 확률이 여전히 있게 되고 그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지만 무보형물 코성형을 많이 해본 성형외과 전문의와 직접 상담을 해보시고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은 보통 실리콘을 사용하는 코성형과는 다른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의사와 만나보시고 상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의 부작용은 없다? 아닙니다. 있긴 하지만 크게 문제될 건 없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연히 성형을 만나다의 성형외과 전문의 이우연이었습니다. 안녕!